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천이십일 서울세계도시문화축제 우리 퓨전 쿠킹쇼 진행을 맡은 엠씨 강대입니다. 이 퓨전 쿠킹쇼는요, 이 대한민국의 한식과 그리고 세계의 글로벌 음식이 만나서 이 퓨전 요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쿠킹쇼인데요. 자, 이번 편에서는요, 이 헝가리의 치킨 파프리카시 요리와 대한민국의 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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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있는 만두가 섞인 퓨전 요리를 여러분들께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퓨전 쿠킹쇼는요, 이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저희가 촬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맛있는 요리를 여러분들께 전달해야 되다 보니까 저희가 마스크 착용을 좀 하지 않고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접종을 다 했다라는 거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어, 깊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퓨전 쿠킹쇼 이 요리를 만들어 주실 헝가리에서 오신 아주 미녀 셰프님이십니다. 우리 루카 셰프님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헝가리에서 온 루카라고 합니다.
네, 어, 루카 셰프님 진짜 엄청 미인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
아, 네.
네, 제가 한국에서는 완벽한 평균 키거든요.
네.
백칠십일. 네.
저는 좀 큰 편이죠. 백팔십 정도가 되죠.
<laughs> 제가 뒤꿈치 이렇게 들고 오늘 쿠킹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오늘 근데 오늘 이 치킨 파프리카시 요게 어떤 요리일까요?
<laughs> 어, 완벽하겠네요. 네. 네, 이 치킨 파프리카시는 헝가리의 대표 요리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네, 많은 분들은 헝가리의 구야시 스프라고 들어보셨겠지만, 네, 이 치킨 파프리카시도 그만큼 헝가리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자주 먹는 음식이에요.
어, 맞아요. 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러면 오늘 함께 퓨전되는 만두 요리도 대한민국에서 이제 뭐 빼놓을 수 없는 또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만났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두 가지가 만나서 더 맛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요?
어, 그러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치킨 파프리카시 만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요리 재료를 좀 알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요리 재료가 간단해요.
네. 네, 일단 치킨 파프리카시이기 때문에 닭고기가 당연히 들어가고 이제 만두를 만들 거니까 만두피도 준비했고요.
음. 와. 음?
맛을 위해서 토마토하고 생크림을 좀 넣을 건데요.
네.
여기 더 재밌는 부분은 이 향신료일 것 같아요.
네. 오, 좀 향신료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양파하고 마늘을 준비했는데요.
음? 아,
한국 음식의 기본이 되기도 하지만 헝가리 음식에도 빠질 수 없는 그런 두 가지 재료입니다.
그쵸. 아, 이게요?
네,
어, 제가 좀 선입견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외국인 분들은 이 마늘 냄새 이런 걸 좀 싫어한다라는 거를 좀, 좀 선입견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지도 않나 봐요.
그렇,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마늘은 이제 헝가리보다 많이 넣은 편이긴, 넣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헝가리 음식에도 마늘이 들어가야 제맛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아, 헝가리 분들이요?
그렇죠.
아, 여러...
또 입맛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고춧가루가 있어요.
네. 고춧가루.
네, 근데 그 한국의 고춧가루와 반대로 매운맛은 안 나거든요.
이거 없으면 안 되죠. 네. 어, 네.
부드럽고 약간 쌉싸름하면서 달콤한 맛이 나는 그런 고춧가루이기 때문에 이 치킨 파프리카시의 소스가 이 고춧가루 덕분에 정말 특이하고 맛있을 거예요.
음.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어, 그럼 제가 한번 요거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어, 그냥 우리나라 고춧가루랑 똑같은데요?
그렇죠. 고추로 만들고.
이게 헝, 헝가리, 헝가리 고추, 그럼 요거 제가 또 안 먹어볼 수 없죠.
네, 네.
요거 제가 또, 제가 이것도 이렇게
그렇죠. 드셔보셔야죠. 네. 어때요?
하나도 안 매워요.
그렇죠.
대부분 고춧가루 그냥 이렇게 생으로 먹으면 막 이렇게 콜록콜록 하잖아요.
부드럽죠. 그렇죠.
아예 그런 느낌이 없어요. 한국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이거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고춧가루라, 네, 이거 한국에 없습니다.
아, 아, 이거 좀 아쉬운데 혹시라도 나는 헝가리 고춧가루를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루카 셰프님께 연락하세요.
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한국 음식에도 자주 들어가는 후춧가루, 또 소금, 그리고 이제 장식을 할 때 쓸 파슬리.
네네. 응? 네. 아, 파슬리. 이건 장식용이군요.
네, 네, 장식용입니다.
아,
그러면 양파부터 좀 잘게 썰어야 됩니다.
응. 양파부터
네, 보통 썰으시는 것보다 조금 더 잘게 해주시면 더 맛있게 나오거든요.
최대한 얇게.
네, 제가 이번에 이제 소스를 만두에다가 필링을 하다 보니까 어, 잘게 썰, 네, 얇게 썰면
음, 네. 아, 좀 얇게. 아. 헝가리에도 만두 형태의 요리가 있나요?
네. 비슷한 건 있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만두라고 생각하면 약간 디저트나 달콤한 음식이 생각나거든요.
네. 맞아요.
그 과일 만두라고 있어요.
어, 아,
만두피는 아니지만 감자로 만드는 반죽에다가 과일 아니면 과일 잼을 넣는 거예요.
네. 음, 어머, 어, 그것도 맛있겠다.
그게 맛있어요.
어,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양파를 다 썰었으니까 여기 냄비에다가.
어, 양파 향이 꽤 많아요.
네, 많아요.
어, 지금 막 눈물이 날라 그래요.
<laughs> 아이고, 양파가 매운가 봐요.
어, 왜 그러죠? 어, 아니요, 너무나도 아름다우신 셰프님과 함께해서 감동받았나 봐요.
어떡해.
<laughs>
아이고. 네, 이제 마늘은 한 서너 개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음?
마늘도 역시 잘게 썰어서 거의 다져야 할 정도거든요.
다져야 할.
네, 시간 없으시거나 하면은 다진 마늘을 사셔서 한 한두 숟갈 정도 넣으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어. 음.
근데 또 마늘은 이렇게 생으로 다져서 바로 쓰면은 더 마늘 그 향기가 더 풍기고 더 올라올 것 같아요.
음.
더 맛있을 것 같고.
지금 양파 때문에 저 눈이 촉촉해졌어요.
<laughs>
네.
맵겠네요.
감독님 지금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지금 눈물 이렇게 흘리고 있는 거?
어, 너무 눈물 나셨네요. 진짜 어떡해.
어, 이거 대박 날 것 같아요. 오늘 우리 퓨전 쿠킹쇼.
이제 토마토를 잘라볼게요.
네. 아, 토마토는 이 토마토 딱 들어가는 순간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 변신하는 그런 느낌?
그렇죠. 네, 특히 이거 여러분 방울토마토 아니더라도 그냥 일반 토마토로 하셔도 되는데 방울토마토는 조금 맛이 강한 편이랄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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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토마토도 그냥 우리가 원하는 굵기대로 이렇게 좀 잘라버리면 되겠네요.
그쵸? 저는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네 등분, 사 등분 해서.
네 등분으로. 한국에 오셔서 어떤 게 가장 좀 신기하셨어요?
어, 신기한 게 많았죠. 또 유럽에서 보면 아시아 국가의 문화가 되게 다를 수 있죠.
음. 네.
가족 문화도 그렇고 또 저는 이제 언어를 배우기 시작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겼는데 어, 언어적으로 느껴지는 그 점들이 되게 신기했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어.
존댓말, 반말 쓰는 것도 있고, 네, 그리고 그건 이제 사회에서 그 언어가 어떻게 반영되는지 저는 그게 재미있었어요.
맞아, 맞아. 음. 어, 그러면 사투리 되게 좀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네, 당황했죠.
그죠? 어, 어떤 사투리가 가장 재밌으셨어요?
어, 아무래도 경상도? <laughs>
경상도?
이제 닭가슴살만 조금 이렇게 너무 작게 안 썰어도 되고요. 그냥 또 빨리 익을 수 있도록 제가 반쪽으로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음, 그냥 진짜 토마토 들어가죠. 양파 들어가죠.
네.
닭가슴살에 지금 뭐 이거 거의 다이어트 요리 레시피 요런 느낌인데 지금?
맞습니다.
음,
이따가 기름만 많이 넣지 않으면 정말 몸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을 텐데.
네. 이제 요리 들어가는군요.
네, <laughs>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냄비에 제가 이제 기름을 좀 붓고, 네.
아, 기름을 이렇게 눕는군요.
네, 이제 중간 불에 양파하고 마늘 기름을 내면 돼요.
네. 음.
양파가 한 노란색을 띌 때까지만 이렇게, 네, 이렇게 파를 다 볶은 다음에 이 고춧가루를 먼저 넣을 거예요.
노란색을 띌 때까지만. 음. 아, 고춧가루를
네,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도 넣고, 네, 조금 볶아서, 네,
또 볶고. 아, 거의 뭐, 거의 뭐 처음부터 끝까지 지지고 볶고네요.
맞아요.
<laughs> 저희가 한국 음식도 뭐 찌개를 하던 볶음을 하던 초반에는 이렇게 볶거든요. 그런 다음에 물을 넣고 찌개로 되든가 아니면 볶음류로 가든가 하는데 진짜 똑같네요.
맞아요. 네. 네, 이 양파하고 마늘이 내는 기름 맛 때문에 음식이 사실 맛있어요.
음. 어.
곧 느끼실 건데 올라오는 그 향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까는 저한테 눈물을 흘리게 했는데 지금은 저한테 또 이제 군침을 흘리게 하네요.
아, 그렇죠.
아. 어, 노릇노릇하게 다 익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양파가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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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제쯤 되니까 향신료들을 좀 넣어도 되거든요.
음.
먼저, 먼저 소금부터 넣겠어요.
그럼 요거, 그럼 요거, 요 향신료. 아, 소금부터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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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네, 그 정도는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요 정도 넣으면 될까요, 셰프님? 자, 이렇게.
아이고, 맛있겠어요. 네.
제가 요런 거라도 해야죠. 아.
<laughs> 네, 도와주시니까 요리가 더 즐겁네요.
음, 그럼요, 그럼요.
후춧가루만 조금 주세요.
후춧가루.
네. 아유, 아유, 맛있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뿌려줘야 요게 이제 한국 스타일.
네.
<laughs> 네.
네, 이제 고춧가루를 넣을 건데요.
네.
고춧가루가 빨리 타기 때문에 빨리 그리고 조심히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한 세 숟갈 정도 일단 넣어보시겠어요?
세 숟가락 정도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네, 네.
자, 한 숟가락.
네, 제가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네.
불을 끄고 하면 안 타니까요. 네, 넣어주세요.
자, 이제 두 숟가락.
네, 세 숟가락.
세 숟가락은 툭툭툭툭툭툭.
네 숟가락까지 넣으셔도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저 네 숟가락 넣을래요.
어, 맛있겠어요.
그렇죠. 고춧가루는 팍팍 넣어야 돼요.
네, 이제 불을 다시 켜고요.
네.
네, 토마토를 넣겠습니다. 한꺼번에 다 뿌려주세요.
토마토. 자, 토마토도 그냥 한 번에 훅 합니까?
네, 한 번에 훅 넣어주세요. 타기 전에.
넣습니다.
<laughs>
우우우우우우!
네, 이제 토마토도 살짝 같이 볶아주면서 물을 넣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네, 타지 않도록 물을 넣으면 안전합니다.
음,
이렇게. 또 여러분, 이 음식은 나중에 이제 좀 짙은 소스가 나와야 되니까 생각보다 물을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음, 음. 아, 생각보다 그냥 뭐 적당하게 넣으면 되겠군요.
네, 적당하게 넣으시면 되고요.
어,
어, 이제 고기가 익어가면서 물이 좀 빠졌다 싶으면 조금씩 추가하면 되거든요.
음,
토마토가 조금 부드러, 부드러워질 때 고기를 넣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닭다리 넣고요.
네.
그리고 닭가슴살도 넣어볼게요.
닭가슴살 딱 들어가는 순간, 음, 이거는 다이어트 요리야.
그렇죠, 맞아요.
<laughs> 왜, 다 필요 없어. 이건 다이어트 요리야.
근데 다행히도 맛은 다이어트 요리 같지 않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또 함정이죠. 우리 다이어트. 음.
고기가 잘 익을 수 있도록 소스를 덮어주고 불을 조금 줄여서 한 중간 불, 약한 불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음. 네.
뚜껑을 덮어야 되겠어요.
네. 자, 덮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뚜껑.
네, 여러분 이제 고기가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이 고기를 냄비에서 빼고 푹 예쁘게 익었어요.
네. 아. 와. 어머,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까.
부드럽고.
<laughs>
그러게요. 소스를 웬만하면 덜어놓고 소스에다가 크림을 넣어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로제 맛이 있죠.
네. 아. 네. 아, 그쵸.
네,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랄까요?
어. 어, 그, 어, 생각했어요, 지금.
<laughs> 자, 이제 보시다시피 소스는 아직 이렇게 야채가 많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어, 생각했어요. 네네. 어.
푹푹 좀 더 끓일게요. 그리고 나서 크림을 넣고 소스도 완성될 겁니다.
아. 음. 그 얘는 이제 만두 속이 되겠네요.
이제 소스가 끓는 동안 제가 닭고기를 손질해서 만두에 이제 필링을 만들 수 있게 조그맣게.
음. 자, 만두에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이렇게 쏙 한번 손질을 해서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자, 다 다졌어요. 그죠?
네, 이제 만두 속재료는 다 만들었습니다.
음. 네.
한번 이렇게 소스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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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소스 기대돼요.
<laughs>
오, 완전히 지금 이제 진짜 소스처럼 오래 끓으니까 이게 좀 시간이 어느 정도 좀 걸리는 느낌은 있어요.
음, 네.
만약에 집에서 간편하게 할 때는 그냥 이렇게 갈아버려서 그냥 넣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은 생각입니다.
음.
이거 이제 지금 슬슬 끓여 올라오니까 크림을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음. 어, 이거죠? 어, 이거 기대돼요.
네. 크림 한 서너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시겠어요?
서너 숟가락. 이 크림 넣으면 진짜 반칙 아니에요, 셰프님?
그렇죠.
와, 요게 지금 막 살찔 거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아니에요, 여러분.
네. 아니요, 이 정도면 뭐.
맛있으면 영 칼로리.
<laughs> 네, 이제 크림을 잘 한번 섞어볼게요.
<laughs> 와, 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laughs>
약간 진짜 헝가리에 가 있다 그런 느낌?
음식을 통해서 네, 여행을 갈 수 있다는 말 재미있을까요?
그럼요, 맞아요.
자, 이제 생크림을 넣었고요. 한번 이렇게 푹 끓여 오르면은 소스도 다 됐습니다, 여러분.
야, 자, 지금 헝가리입니다. 헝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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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가리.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제 만두 한번 저희가 빚어봐야죠.
첫 번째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네. 이렇게, 아, 물을 이렇게 넣고.
물을 잘 붙을 수 있도록 물을 좀 발라가지고 속재료 조금만 이 정도 넣으면 좀 적당해 보이지 않을까요?
네. 음, 조금만. 네.
제가 이렇게 좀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오, 만두 진짜 예쁘게 잘 하시는데요?
이제 첫 번째 만두가 완성됐습니다.
어, 이쁘다.
<laughs> 네.
이쁘다, 이쁘다. 제가 또 어린 때 만두 잘 빚기로 소문이 쫙쫙 났었거든요.
<laughs> 그러셨어요?
아주 곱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두는 또 이 손맛이죠.
오, 아주 그렇죠. 아주 능숙하게 잘 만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응. 한국에 육 년 사셨잖아요. 육 년 살면서 외국분들이 여행을 오면 여기를 가면 대한민국을 느낄 수 있다.
네. 네. 음.
어떤 곳이 좀 있을까요?
어, 네. 저는 이제 여행을 좀 많이 다녀봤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마음에 든 곳은 서해안, 서해 바다였거든요.
음. 음.
네. 온 세상에 따로 없는 갯벌?
아.
너무 예뻤던 것 같습니다.
이게 또 관광지로는 이 서울 도심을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네.
어, 저 광화문 꼭 오셔야 돼요.
그렇죠. 그 현대적인 큰 빌딩들하고 남아있는 그 과거가 남아있는 궁궐 이제 같이 공존하는 모습을 꼭 한번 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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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딱 오시는 순간 뭔가 이 미래와 과거가 공존하는 곳?
네. 네.
그게 바로 이제 서울 도심의 광화문 위치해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서울시청도 참 가시면 너무나도 재밌으실 것 같고, 또 빨리 코로나십구가 끝나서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대한민국 찾아주셔서 서해도 가고 동해도 가고.
그렇죠. 네.
어, 음, 음.
그쵸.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얼른 한국에서 봐요.
맞아요. 만두가 진짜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laughs>
네, 만두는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야 먹는 재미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아유, 그럼요. 손으로 만드는 건데.
네. 만두를 넣으면 되겠네요.
이게 약 한 일 분 정도면 충분하군요, 셰프님.
네네, 오래 안 걸립니다. 특히 속재료도 미리미리 만들었으니까, 미리미리 끓였으니까 만두 피만 잘 익으면 됩니다.
아.
달라붙지 않도록 이렇게 천.
음? 이 한국에서 만두 처음 드시고 나서 어떠셨어요?
어, 저는 너무 맛있었죠. 특히 이제 유럽에서 오다 보니까 밀가루 음식은 그래도 자주 먹죠.
음. 아, 그치. 음.
그래서 한국에서도 맛있는 밀가루 음식을 발견해서 얼마나 기뻤겠어요.
어. 응. 어, 그럼 셰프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네.
물만두 대 군만두 어떤 겁니까?
어떻게 해요?
아, <laughs> 하긴 이거는 엄마야 아빠야인데 꼭 골라야 된다면.
음, 꼭 골라야 된다면 물만두 먼저 먹고 군만두로 마무리해요, 식사를.
음. 아, 결국은 둘 다 선택하셨어요.
만두가 다 됐으니까 이제 빼볼게요.
음. 어, 주세요.
네.
야, 드디어, 드디어 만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맛있는 물만두.
아, 어, 이 뜨거운 김, 김 보이세요, 여러분? 약간 이렇게 김 싸우나 이렇게.
<laughs>
음.
만두 피부 관리.
<laughs> 네.
소스의 색깔을 예쁘게 살리는 어두운 색의 접시를 골랐어요.
네. 음, 어두운 색으로.
푹푹 잘 끓여준 소스를 접시에다가 먼저 담아보겠습니다.
네. 아, 대부분 만두 위에 쏟는 게 아니라 접시에 먼저 담는군요.
네.
아, 이렇게 둥글게.
네, 이제 이 정도면 소스가 충분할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플레이팅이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파슬리를 조금씩 뿌려볼게요.
음. 어. 어머, 어머, 더 이뻐. 더 이뻐. 어떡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 위에 맛있게 끓인 만두를 올려보겠습니다.
네. 올려놓는군요. 네.
네, 그리고 또 생파슬리까지 제가 갖고 왔는데요.
네. 아, 생파슬리까지.
여기 위에다가 얹히면 정말 예뻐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아, 오래 기다렸어요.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이 헝가리와 이 대한민국의 만남.
네.
아, 치킨 파프리카 쉬 만두. 제가 한번 여러분 먹어볼게요. 저는 이 순간만 기다렸습니다. 일단 소스부터 좀 먹어볼게요. 자, 소스가 지금 약간 오렌지 빛깔이 살짝 나는데 위에 이 파슬리가 쫙 뿌려져 있으니까
네. <laughs>
와, 정말 부드러운 떡볶이 소스 맛?
네. 네.
근데 조금 마지막에 이 소스의 끝맛이 음, 아니야, 난 달달함도 있는데 하면서 달달함으로 끝나요. 그러면 만두랑 한번 또 같이 먹어볼게요. 만두에 좀 이렇게 좀 뿌려가지고 요렇게. 예. 자, 우리 외국인분들도 참고하세요. 만두는 한 입에 넣어서 먹어야 돼요.
그렇죠.
아, 그럼요.
그래야 제맛이에요.
헝가리와 대한민국의 만남 먹어보겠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때문에 해외 많이 못 나가셨죠? 세계가 이 안에 있습니다. 유럽이 여기 있어요. 요걸 딱 먹는 순간 부드럽고 매콤한데 달콤한데 담백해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닭가슴살하고 이 살들의 조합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고, 아, 난 좀 새로운 음식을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와, 오늘 퓨전 요리 완전 성공입니다. 음, 와,
다행입니다. 네. 맛있게 드셔주셔서 저 기분도 아주 up됐거든요.
와, 헝가리 갈 필요 없어요, 여러분. 자, 이천이십일 서울세계도시문화축제 우리 퓨전 쿠킹쇼 우리 루카 셰프님과 함께 했는데, 아, 요리가 다 끝나고 나니까 좀 서운한 게 있어요.
네.
이제 셰프님하고 이제 헤어져야 되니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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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리하는 과정도 되게 재미있었고 즐거웠고요. 특히 이렇게 음식을 통해서 헝가리하고 한국이란 두 나라를 제가 연결시킬 수 있었던 것이 너무 감동스럽고 좋았습니다.
음, 네. 맞아요. 지금 루카 셰프님의 이 퓨전 요리로 완벽하게 오늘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다양한 우리 퓨전 요리로 함께 할 건데요. 다음 편에는 어떤 퓨전 요리가 여러분들께 공개가 될지 기대되시죠? 계속해서 함께 해주십시오. 저희는 다음 편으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